오늘은 디도서 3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겠습니다. 선한 일을 하도록 가르치라. 사도 바울이 이 디도에게 그 그레데 섬에서 목회하는데 선한 일을 하도록 가르치라 라고 말씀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1절에 보시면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성도들에게 첫 번째 가르치라는 것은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게 하고 순종하게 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 이건 쉽지가 않은 일이지만은 당시 이 크레타 섬도 이스라엘처럼 로마의 식민지 하에 있었습니다. 그러면 식민지 하의 백성들은 그 식민지 지배를 하는 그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이리 복종하기가 쉽겠습니까? 막 독립을 위해서 반항하고 불순종하고 대적하고 이러기가 쉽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유대 나라에 오셨을 때도 많은 제자들과 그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어떤 사람이 되기를 원했습니까? 유대 나라를 로마에서 독립시켜줄 그런 정치가 예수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때가 언제입니까? 물으면 그들은 항상 이 이스라엘의 독립을 원했습니다. 그런 메시아를 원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나라는 땅의 나라입니까? 하나님 나라입니까? 하나님 나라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땅의 나라는요, 뭐 대한민국이든 일본이든 중국이든 땅의 나라의 정치가들은 다 좀씩 문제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완벽한 나라는 없습니다. 세상 나라는. 땅의 나라는 하나님 나라가 완벽하게 되지 않습니다. 뭐 어떤 나라라도 뭐 정치적으로 부패하고 또 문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지도자가 나와도 세상은 죄로 만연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주님이 지금 원하시는 나라, 이 복음이 원하는 나라는 세상 나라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정치 제도에 살든지 특별하게 그 정치 권력이 완전히 완악하고 잘못되지 않으면 그 나라의 법에 뭐 하라 이 말입니까? 그 나라의 법에 복종하고 순종하며 살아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바른 권위에는 복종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이제 자유가 주어지고 민주주의가 발전하다 보면은 이게 또 너무 너무 나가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무조건 권위에 대해서 부정하고 막 꼰대라고 그러고 또 그렇게 너무 나가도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너무 억압하고 막 독재하고 이것도 문제지만은 자유라고 그냥 너무 자기 마음대로 해버리는 것도 문제다는 것입니다. 뭐 부모의 권위도 무시해버리고 대통령의 권위도 무시해버리고 선생님의 권위도 무시해버리고 그냥 막 자기들 자유라고 이렇게 나가도 세상이 혼탁해지고 어지러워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복종하고 순종하고 다음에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성도들의 삶은 모든 선한 일을 위해서 준비하는 삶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선한 일을 추구하는 삶이 되도록 가르쳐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2절에는요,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기억하게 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선한 일, 선한 삶이 어떤 삶이냐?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만약에 나도 죄인임을 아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함부로 비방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을 비방하고 정죄합니까? 내가 잘한다고 생각한 사람, 나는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너는 왜 못하냐? 이렇게 비방하는 것입니다. 다투지 말며, 다투지 않는 것이 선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좀 마음이 넓고 너그러우며, 좀 이해심이 많으며, 속 좁은 인간하고 같이 살려면 피곤합니까? 안 합니까? 정말 피곤하고 힘들어요. 마음이 좀 넉넉하고 넓어야 사람이 좀 가까이 하고 싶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할머니가 하는 얘기가 집 좁은 데는 살아도 속 좁은 인간하고 같이 살기는 피곤하고 힘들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 사람이 좀 넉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관용하고 범사에 온유하다. 범사에 좀 온유해라.
이렇게 사는 것이 선한 삶이다. 그것을 기억하게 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3절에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우리도 전에는, 사도 바울 자기도 전에는, 누구 만나기 전에는요? 예수 만나기 전에는, 예수 믿고 거듭나기 전에는 나도 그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똑같아요. 다 자기 중심입니다. 예수 중심이 아니면 사람은요, 자기 중심으로 모든 걸 판단하고 말하고, 자기 이익이 되면 좋다고 하고, 자기한테 좀 불리하고 안 좋으면 나쁘다고 하는 게 인간의 본성입니다. 예수의 사랑을 모르면요, 성령의 감동으로 은혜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인간은요, 다 똑같습니다. 사도 바울이 얼마나 정말 주 예수를 위하여 충성한 제자입니까? 사도입니까? 그런 바울도 사울 때는 그랬다는 것입니다. 자기 중심이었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똑똑한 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누가 어리석냐? 똑똑하다고 한 사람이 어리석습니다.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아, 나도 죄인이구나 아는 사람. 그 사람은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이 말씀에 순종을 안 해요. 오히려 그냥 하나님을 대적하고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다니고 죽이려 했던 바울이었다는 것입니다. 속은 자요. 똑똑하다 하는데 잘 속아요. 자기가 옳다고 하는데 그 옳은 게 옳은 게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 치고 똑똑하다고 안 한 사람 별로 있습니까? 다 자기가 맞다고 그래요. 아주 이야기도 잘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구원의 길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모른다는 것. 이것이 문제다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의 종노릇 한 자요. 맨날 세상 정욕, 세상 쾌락, 뭐 먹고 마실 것, 즐길 것 없나 그런 것만 좋아하고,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하는 자였으나. 그래서 세상은 서로 사랑하는 것보다는 서로 그냥 시기하고 질투하고 모함하고 미워하고 그런 경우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길은 용서하고 사랑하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냥 자기가 똑똑한 게 아니라, 아, 나도 죄인이구나. 겸손해지고 낮은 곳으로 가려고 하고 사랑하며 섬기며 살려고 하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 백성이고 생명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세상 길은 다 자기가 똑똑하다고 하고 다 그냥 자기가 제일 잘났어요. 이게 세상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자기가 죄인 중에 누구라고 그랬습니까? 괴수다 그랬습니다. 이게 은혜 받은 것입니다. 죄인은 구원받지만 의인은 자기 똑똑하고 자기 의로 구원받겠다고 한 사람은 구원에 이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 이 말입니다. 왜냐? 자기가 자기 공로로 자기 의로 뭔가 구원에 이르겠다고 하는 것. 그러니까요, 똑똑한 사람들, 잘난 사람들은 예수 십자가 믿기 싫어합니다. 뭐 그냥 뭐 공짜로 구원받는다고? 뭐 은혜로 구원받는다고? 아니, 내가 뭐 잘해서 구원받아야지. 돈 내고 구원받는다 하면은 아마 좋아할 겁니다, 부자들은. 근데 저 가난하고 참 어리석은, 자기들이 볼 때 어리석은 사람 같은 저 사람들하고 똑같이 구원받는다니까 기분 나빠서 안 믿는다 그럽니다. 자, 4절에요. 복음입니다. 구원이 뭐냐 말씀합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그래요. 구원은 인간의 공로나 행위나 똑똑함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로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남으로 구원이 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은혜다는 것입니다. 5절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시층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자, 이 사도 바울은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고 정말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고 자기가 의롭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자기의 그 노력으로 의롭다고 생각한 그런 율법을 잘 지켰다고 생각한 그것으로 구원 받았습니까? 오히려 예수의 대적자가 되었습니까? 은혜를 사모한 게 아니고 자기 공로를 내세우면서 예수를 대적하는 사람이 돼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로운 행위로 구원받을 사람 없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중생의 씻음과 그 보혈의 은혜로 우리를 씻어주심으로 거듭나게 해주심으로 구원이 임하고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예수가 믿어졌다는 것입니다. 값없이 구원받았다는 것입니다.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것입니다. 6절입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예수님 때문에 우리에게 성령이 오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가 나의 목자요 나의 구세주라고 고백되어질 때에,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되어질 때에 예수로 말미암아 성령께서 내 마음에 오셔서 나를 정말 믿음으로 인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구원으로 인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천국 소망 가지고 살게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똑똑함이나 잘남을 보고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라는 것입니다. 7절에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은혜를 힘입어 의롭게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잘 믿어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은혜라는 것입니다. 죄인인 나를, 부족한 나를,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긍휼히 여겨주시어서 예수를 믿게 하시고 성령의 은혜를 받게 하시고 거듭나게 하셔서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가장 귀한 소망, 축복된 소망은 영생의 소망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소망은 영원한 것에 있어야 됩니다. 이 세상의 것은 잠깐에 지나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이 세상 것에 있으면은 참된 기쁨과 구원과 만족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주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이 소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흔들리지 않습니다. 죽음이 와도 두렵지 않는 힘이 바로 영생의 소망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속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부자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8절에요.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굳세게 말하라. 이 말씀은 변함이 없다. 미쁘다. 신실하다. 굳세게 말하라. 이 믿음 가지고 있어야 선한 일에 힘쓰게 될 것이며 사람들에게 유익하게 되게 하며 아름다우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하늘의 소망이 있어야 사람들은 서로 사랑하게 되며 삶이 아름다운 삶이 되며 선한 삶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왜 악해집니까? 하늘의 소망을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자기 중심이 되기 때문에 저렇게 싸우고 비방하고 악해지고 정말 답답한 세상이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9절에 그러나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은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 헛된 것이니라. 왜 어리석은 변론을 합니까? 족보 이야기합니까? 족보 이야기, 자기 가문 이야기 왜 합니까? 누구 자랑하려고 합니까? 다 자기 자랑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몇 대 믿었다. 몇 대 믿으면 뭐 합니까? 제대로 안 믿으면, 선한 삶을 안 살면, 이기적이면 다 쓸모없는 것입니다. 내가 율법을 잘 지켰다. 그런 자랑할 필요도 없다는 것입니다. 내 공로로 내 의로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오직 예수 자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중심이 되시기 바랍니다. 내 중심이 되면 우리는 죄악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맨날 싸워요. 교회 안에서 왜 싸웁니까? 내 중심이 되니까 싸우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되려고 하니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다 무익한 것이다. 헛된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10절에 이단에 속한 사람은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 자, 이단에 빠지면 말을 듣습니까? 그것만 옳다고 그래. 자기 믿는 것만 옳다고 그럽니다. 아무리 말해도 한두 번 권면한 후에 멀리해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이런 말씀입니다. 11절에 이러한 사람은 네가 아는 바와 같이 부패하여 스스로 정죄한 자로서 죄를 짓느니라. 그런 길은 부패한 길이고 스스로 정죄되는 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12절에요. 내가 아데마나 두기고를 네게 보내노니 그때에 네가 급히 니고볼리로 내게 오라. 내가 거기서 겨울을 지내기로 작정하였노라. 지금 디도에게 편지 보낼 때는 아직 갇혀 있을 때가 아닙니다. 아데마나 두기고를 이 그레데에 보낼 테니까 너는 빨리 내게로 와서 나 좀 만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13절에요. 율법 교사 세나와 및 아볼로를 급히 먼저 보내어 그들로 부족함이 없게 하고. 14절에 또 우리 사람들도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을 준비하는 좋은 일에 힘쓰기를 배우게 하라. 열매 있는 사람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좋은 일에 힘쓰기를 배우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15절에 나와 함께 있는 자가 다 네게 문안하니 믿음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너도 문안하라. 우리는 서로 문안하는, 안부를 묻는, 사랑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형제요, 자매요, 가족이기 때문에 항상 안부를 묻고 있습니다. 15절에요. 다시 그 마지막에 보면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은혜가 항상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의로운 행위나 공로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그 성령의 은혜로 우리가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영생의 소망을 가지게 되었고 정말 상속자로 살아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내 중심이 되지 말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우리의 삶에 아름다운 열매가 풍성해질 수 있도록, 우리 교회 위에 아름답고 귀한 열매가 풍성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